안녕하세요. 울주마음건강TV 시청자 여러분, 춘해보건대학교 언어치료과 김영은입니다. 오늘은 언어재활, 언어재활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재활사는 의사소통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말이나 언어에 대한 전문적인 진단평가를 진행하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언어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검사 도구는 말소리 장애 환자분들 혹은 아이들에게 주로 검사를 하는 검사 툴이고요. 이 검사는 주로 이렇게 단어를 유도하면서 이제 이 대상자가 발음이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를 분석하는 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아동을 대상으로 할 때 이 검사 도구를 많이 사용해요. 보통 이제 말소리 장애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말소리를 대체하거나 아니면 왜곡하거나 아니면 생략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그것을 치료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 검사 도구는 이름대기 검사인데요. 주로 이제 치매 환자분들을 선별할 때도 이 검사 도구를 쓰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실어증 환자로 의뢰된 분들 중에서 특히 이름대기에 어려움을 많이 보이시는 분들한테 심화 검사로 쓰이는 검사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그림을 제시하고 이 그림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름을 잘 대고 계시는지를 분석해서 이제 치료와 치료 효과, 그 다음에 진전 사항들을 볼 수 있게끔 검사할 수 있는 검사 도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언어재활사가 되기 위해서는 2급 언어재활사의 국가고시를 응시하고 합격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언어재활학과 혹은 언어치료학과에 입학을 해서 전공 필수 교과목들을 이수해야 하고요. 그리고 학과 생활을 하면서 관련된 전공 실습들을 모두 다 충분히 잘 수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충분하게 잘 이수한 다음에는 졸업 요건을 갖추고 2급 언어재활사에 응시하시면 됩니다. 주로 언어치료과 혹은 언어재활과에서 이루어지는 실습들은 크게 이제 관찰 실습, 그리고 진단 실습, 언어재활 실습으로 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관찰 실습의 경우는 주로 어떤 대상자, 언어치료를 받아야 되는 대상자의 특성, 그리고 이제 치료사의 어떤 치료 스킬들을 주로 관찰하게 되는데요.
흔하진 않지만 인근에 있는 병원이나 아니면 복지관, 사설센터들을 방문해서 간접 실습을 또 하기도 하고, 대부분의 학교 내에 설치되어 있는 언어치료센터의 기관에서 주로 실습을 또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임상과 실무가 너무 중요한 이 과목들이 많다 보니 센터가 설치가 되어 있거나 학교에서 운영을 하거나 학교 소속으로 되어 있는 센터가 운영되고 있다면은 그만큼 잘 관리되고 있다고 이제 생각이 좀 듭니다. 아직까지 종식은 되진 않았지만 이 코로나19 상황이 좀 장기화되면서 마스크 착용이 굉장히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어린이집이나 일반 이런 기관들에 있어서 특히 아이들이 있는 곳이요. 이런 곳들은 언어 발달에 결정적인 시기가 있는 아이들은 주로 이렇게 성인의 입모양이나 청각적 자극, 언어적인 모델링을 통해서 언어를 습득하고 발달시키는데, 이런 마스크 착용 때문에 조금 느리게 되는 경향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언어 치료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또 증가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노화로 인해서 이 삼킴이나 그리고 말소리가 좀 불명료해지시거나 아니면 이전과는 좀 다르게 언어 기능이 좀 저하되신 분들도 상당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언어 치료에 대한 수요는 꾸준하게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취업처도 굉장히 다양한 측면에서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관련이 깊죠. 왜냐하면 주로 이제 언어치료 대상자들이 어린 아이들 혹은 학령기 아이들이 많은데요. 그런 아이들이 주로 자주 그리고 가까이 근접할 수 있는 기관들이 이런 사설센터들이에요. 그래서 주로 거기에서 많이 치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센터를 방문하실 때는 충분한 자격을 갖춘 센터장과 그다음에 치료사가 근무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꼭 확인하시고 방문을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른 학과마다 학교마다 좀 다른 특성을 갖고 있겠지만 저희 춘해보건대학교 언어치료학과에서는 보육과정 그리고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과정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2급 언어재활사뿐만 아니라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그리고 2급 보육교사 자격을 가지고 졸업을 하기 때문에 일반 어린이집 또 2급 언어재활사로서 통합 어린이집에 취업도 가능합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그 통합 어린이집 안에 언어치료사로 고용되는 경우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어린이집에서도 취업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일부에서는 언어재활사란 무엇인가, 그리고 언어재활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언어재활사 그리고 언어재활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로 꼭 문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